자, 녹화 시작하고요. 이어달리기 삼 점 영 버전 가겠습니다. 네, 일단 게임을 시작해요. 네, 이어달리기 합니다. 네, 일단 가줍니다. 자, 제가, 어, 일단 저글링이네요. 네, 저글링 좀 그나마 빠르, 어, 빨라서 다행이네. 오케이. 어, 좋아요. 꽤 나쁘진 않습니다. 네, 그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지금 상대팀이 뭐 나온, 뭐 나왔을까요? 아, 일명 다칸, 마린, 네, 뭐 이런 게 나왔네요. 포베라님 반갑습니다. 네, 닉네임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게임 시작할까요, 그러면? 아, 왼쪽부터야? 아, 여기부터구나. 자, 쓰리, 투, 원, 갑니다. 네, 일단은 먼저 이어달리기 다음에 내 인생 강화 질렀네? 아, 그 뭐야. 그, 그니까 뭐 그냥 강화만 하는 거? 네, 그 다음에 이 라인 갑니다. 오케이, 이 라인. 잡것대, 어, 마린. 그러니까 울트라 대 마린이죠. 마, 이거, 이거는, 네, 울트라가 더 빠르죠. 불구덩이 개그님 안녕하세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질럿이 나옵니다. 삼주자, 자폭맨. 아, 이거는, 야, 이게 더 빠른가요? 아니죠. 네, 이제 꼬린 다 왔습니다. 네, 일 팀 승리. 아, 좋아요. 네, 조금 허접한 맵이었지만, 네, 이어달리기 마치겠습니다.